내가 이전 영상에서 이런 말 했지. 부모에게 사랑도 못 받고 가정교육도 못 받은 애들은 한두 명이 노력해서 고쳐줄 수 있는 게 아니라고. 그런 부류가 어떤 부류인지 구체적인 사례 하나 보여줄게. 몇 달 전에 처녀충 영상에 댓글이 달렸었거든. 대충 댓글 내용이 처녀충은 비처녀 혐오가 아니라 처녀선호래. 내가 어이가 없어서 몇 번 대꾸해줬더니 지 논리로는 못 이기겠는지 갑자기 연봉 이야기를 꺼내더라고. 지가 나보다 더 잘 벌 것 같다는 거야. 내가 그래서 넌 한 달에 얼마나 버는데? 라고 물어보니까 지가 월 오백 버는 이십 대 후반의 소설가래. 이미 이 한마디에서 딴지를 걸어야 될 부분이 한두 군데가 아니지. 우선 이십 대 후반인데 비선호랑 혐오를 구분 못한다는 게 말이 되냐고. 뭐 그건 그렇다 치자고. 근데 이십 대 후반쯤 되면 사회생활하면서 돈 많이 버는 사람들 많이 보게 된단 말이야. 그럼 이제 월 오백만 원 버는 걸로는 어디 가서 지가 더 잘 번다는 말을 쉽게 못 꺼낸다고. 그리고 지가 더 잘 벌 것 같다는 말을 왜 꺼냈겠어? 부모에게 가정교육을 못 받은 애들은 부모가 인생을 제대로 가르쳐주질 않으니까 사람의 평가의 기준이란 게 없단 말이야. 그래서 가장 직관적인 돈이나 권력이나 학벌 같은 기준으로 다른 사람을 평가하려고 든다고. 그래서 지가 더 우월한 인간이라고 저렇게 돈으로 자기 자신을 입증하려고 드는 거지. 내가 얘한테 너보다 내가 훨씬 더 잘 번다 라고 말해주니까 너는 나보다 나이가 많잖아 라고 말하더라. 그럼 연봉 이야기는 대체 왜 꺼낸 건데? 그리고 이 외에도 헛소리를 엄청 많이 했는데 그 중에서 제일 압권이었던 게 본인한테 자신감의 근원이 되는 세 가지 요소가 있대. 첫 번째가 먹고 살 만큼의 수입이고, 두 번째가 여차하면 막 나가는 성격이고, 세 번째가 실질적인 힘이래. 실질적인 힘? 이게 뭔 말인지 이해가 안 가서 무슨 뜻인지 물어봤더니 상대가 나보다 더 막 나가는 놈이면 그걸 실질적인 힘으로 찍어 누른대. 그래서 자기가 이종격투기도 열심히 해가지고 엠엠에이 프로팀에 소속된 적도 있었고 뭐 변호사를 고용해서 상대를 괴롭히니 뭐니 이딴 개소리라더라고. 근데 실제로 운동 좀 해본 애들은 상대가 시비를 걸어도 잘 안 싸운다고. 왜 안 싸우는지 알아? 다른 사람한테 싸움을 건다는 것 자체가 자기 성격을 통제를 못한다는 거거든. 그런 애들은 내가 더 싸움을 잘한다는 걸 보여주면 겁을 먹고 순순히 물러나는 게 아니라 그 실력 차이를 메꾸려고 손에 흉기를 든단 말이야. 싸움을 거는 애들은 주로 그런 애들이라고. 정상인이 아니란 말이야. 그래서 대부분 싸움이 벌어지면 때리고 징역을 가든가 맞고서 병원을 가든가 둘 중 하나가 된다고. 그래서 싸움은 뭐가 되든 손해니까 안 싸우는 게 답이라고. 근데 쟤는 상대를 힘으로 찍어 누르려고 엠엠에이 프로가 될 때까지 연습을 했대. 이게 말이 되는 소리냐? 누가 봐도 박태준 웹툰 같은 거 보면서 망상에 찌들어 사는 방구석 찐따잖아. <laughs> 그리고 뭐 변호사는 지만 고용하냐? 뭐 다 그렇다 치자고. 근데 겨우 월 오백 버는 놈이 무슨 돈으로 변호사를 고용해서 상대방을 괴롭혀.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있어.
그럼 대체 얘는 왜 이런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을까? 내가 얘랑 좀 더 대화를 해봤거든? 얘는 무슨 소설가라는 놈이 화산귀환을 가지고 명작 무협소설이래. 화산귀환이 무슨 소설이냐면 먼치킨 주인공이 일진놀이하는 무협소설의 탈을 쓴 양판소야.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무협판 박태준 웹툰 같은 느낌인 거지. 심지어 지가 판타지 소설을 쓰는 작가라길래 내가 개무시했거든. 그랬더니 반지의 제왕 이야기를 꺼낸다고. 아니 어디 엠지세대 허접대기 양판소를 가져다가 톨킨에다 비비냐고. 자, 그럼 한번 정리해볼까? 엠엠에이 프로 선수였고 변호사를 고용해서 다른 사람을 괴롭힐 만큼 돈이 넘쳐나고 톨킨에 비빌 만큼 명작소설을 연재 중인 막 나가는 성격의 이십 대 후반의 인기 소설가. 괄호 열고 월수익 오백. 돈도 잘 벌고 쌈도 잘하고 법률 대처도 잘하고 어디서 많이 봤지? 양판소에서 깽판 치고 댕기는 먼치킨 주인공이잖아. 인간의 정체성이라는 건 말이야, 주변 환경에 의해서 만들어지거든. 그 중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게 부모란 말이야. 부모들은 실제로 인생을 수십 년간 살아왔고 결혼까지 성공한 검증된 표본이라고. 보고 배워서 나쁠 게 없는 롤모델이란 말이야. 그래서 대부분의 정상인들은 자신의 부모를 닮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사회에 정착하거든. 근데 가정환경이 불우한 애들은 부모랑 사이가 나쁘기 때문에 부모에게 배운 것도 없고 배우려고 하지도 않는다고. 그럼 이렇게 자신만의 가상의 정체성을 창조하는 거야. 얘는 양판소에 빠져 사니까 자신의 롤모델을 먼치킨 주인공으로 삼은 케이스인 거지. 그래서 엠엠에이 프로 선수의 변호사를 남발하는 막 나가는 성격의 이십 대 후반 소설가가 탄생하는 거지. 내가 앞에서 그랬지. 상대방과 실력차가 나면 흉기를 든다고. 얘가 딱 그 마인드인 거야. 누가 이런 애를 이십 대 후반으로 봐. 급식으로 보지. 얘가 진짜 이십 대 후반이다? 어우, 그게 더 끔찍해. 내가 이 영상에서 하고 싶은 말은 니네들 부모가 개 막장이 아닌 이상 가급적이면 부모 입장 좀 이해하고 부모랑 친하게 지내라는 거야. 안 그러면 자기도 모르게 저런 인간이 되는 거라고.